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대박이죠. 그러니까 아우님이
봄에 차돌이 두렁정하게 콕 박아보는데 좋았어.
또 초대됐어? 와, 아, 역시. 근데 아우님은 도대체, 응? 그 어디다가 저거 있어?
7.5km 전방 구간 안내 종료
뭐 명함을 다 파 그냥 모임마다
다음 안내까지
지점입니다.
다
계속 직진입니다.
안전운행하십시오.
하나씩 다 파달라고 그래. 모임마다 다 파갖고 그냥 그 저거 응, 응. 최고야. 어, 어, 그럼. 음. 그러니까 다 임원급이지. 활용을 하는 거지. 이용하는 거는 야비한 사람 되는 거지. 활용을 해야지. 예. 아우님 이제 좀 사업 잘 되고 그러면은 통할 일도 나는 그래서 그냥 보험 드는 거예요. 그냥 언제 뭐 1년에 한 번, 6개월에 한 번 전화 와도 영광이지 뭐. 뭐 형님 나 돼지 한 마리 좀 싣고 오세요 그럼. 응. 예? 어. 그러니까 나 막 졸라 괴롭더라고. 아니 도대체 유럽 가서 뭐가 간지 전화를 하는지 막 우리 와이프 그러는 거요. 아, 이 양반은 유럽 가서도 전화할 데가 없냐고 막 음질 되게 좋다고 하더라. 어? 아니 어떻게 유럽 가서 집사람이 그러더라고. 그 저기 음질이 통화 음질이 되게 좋다. 어, 그러더라고. 우리는 어, 되게 어, 그렇지. 막 하면서 맞아. 그래 내가 원래 가수라고 그랬어. 가, 가수라고 했어. 가수. 그래서 한번 오면 저거 어? 노래 좀 한번 부탁해야겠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유 언제든지 괜찮다고 그랬어. 아이 아니 저 아이 좀 저기 있어. 사람 많이 가려. 되게 막 다 엄청 가려. 왜냐면 그 치킨 선배님 그 뒤에서 막 선배님 그래. 아이 뭐 이게 나는 그러니까 전후에 그 들어갔다고 나올 수가 있나? 동문회에서? 못 나오잖아. 어, 전에 계속 만나야 한단 말이오. 이게 저기 뭐야 해병대 전우회인데 나 열심히 활동해. 근데 씨 여기 전우회가 있는데 내가 가입 안 하고 내가 혼자 열심히 해? 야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 조금 이상한 거지. 약간 사이비가 된 거지. 그러니까 그런 데서는 조심을 해야 하는데 그걸 못해.
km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.
특히 음.
안전운행하십시오.
네. 네. 아, 그렇지. 그렇지. 음. 어, 그렇지. 음.
약 2km 앞에서 죽전 휴게소입니다.
그렇지.
알뜰 주유소가 있습니다. 경로상 마지막 휴게소입니다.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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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바꾸려고 해야 하는데. 음, 음, 음. 그럼, 그럼, 그럼. 음, 음. 그렇지. 음, 음, 아, 음, 음, 음. 그렇지. 맞아. 음, 그렇지. 음,
약
그럼, 그럼.
성님, 1km 앞
1km 앞 시속
음,
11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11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럼.
약 500m 앞에서
콧솔 솔솔 가없어.
맞아.
죽전 휴게소입니다.
옆에도 베리고 커머. 봄에 차들이 주렁청하게.